오늘 시장 노포가 찾은 곳은 원주 도심에 위치한 원주 자유시장. 백화점인 듯 시장인 듯한 이곳은 다양한 생활용품은 물론 푸짐한 먹거리가 가득한 전통시장이라고 하는데 오늘 이곳에서 만날 노포는 어떤 곳일까?
네, 오늘 굉장히 편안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고향 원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 원주에는 굉장히 많은 시장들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자유시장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자유시장에 이 분식의 꽃이라고 하죠. 약 오십 년 동안 전통을 지키고 있는 떡볶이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고향까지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고향의 냄새와 떡볶이의 냄새를 맡으면서 쭉 가보시죠. 갑시다.
아유, 표정이 편안하시네요, 오늘.
<laughs> 네.
노포를 찾아 발걸음도 자유롭게 향하는 곳은 자유시장의 지하상가.
자, 지하에 내려오니까 뭔가 좀 고소한 냄새가 좀 나지 않습니까? 약간 아, 아, 바로 이곳입니다.
아, 일곱 시부터
네.
자, 어떤 그 자유시장 지하에 있는 어, 약간 푸드코트라고나 할까요? 전통적인 또 분식집들이 좀 아, 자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런 데 맛있죠.
네, 저쪽에 보면은 굉장히 분주하게 지금 뭔가를 이렇게 말고 계신 분이 계신데 왠지 저분이 사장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익숙한 풍경이죠.
한번 제가 쓱 가서 어, 말씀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가 그 한 오십 년 동안 이렇게 떡볶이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그 노포가 맞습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찾았네요.
이 집을 빼놓고 떡볶이를 거론하지 마라.
아.
무려 오십 년간 원주 시민들의 입맛을 책임져온 곳.
한번 드셔보시면 다른 가게는 가시기 쉽지 않을 거예요.
오.
한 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마성의 떡볶이. 사십육 년 차 분식집을 책임지는 유후남 사장님이다.
자, 일단 김말이부터 제가 시작을 했는데 이 김말이의 포인트는 뭡니까?
포인트는 일단은 맛있게 무쳐야 되고 그다음에
네.
음.
정성껏 말아야 되는데 포인트는 맛.
참 쉽죠?
네, 맛.
<laughs> 말씀들은 다 쉬워요.
맛의 비법은 뭐 이게 백 퍼센트 안 가르쳐 주실 거죠?
아유, 맛의 비법은 크게 비밀이 없으니까 가르쳐 드릴 것도 없어. 집에서 잡채하시는 것처럼 양념하시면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거 오십 년 동안 이렇게 이어오신다는 거는 뭔가의 또 비결과 이유가 있을 텐데.
네. 저희 소스하고 잘 맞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여기 떡볶이 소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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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떡볶이가 핵심이군요. 그죠?
<laughs>
떡볶이집은 기본적으로 떡볶이가 맛있어야 거기에 이제 무쳐 먹는.
네. 네, 모든 게 다 맛있죠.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예.
그럼 김말은 제가 이 정도 하고 오늘 하루 종일 옆에 붙어 있을 거니까요.
네.
제가 한번 어깨너머를 한번 배워보도록
네.
음, 파헤쳐 보시죠.
하겠습니다. 아니, 뭘 배워볼래나? 아, 어우, 저쪽에 지금 아침 일찍부터 굉장히 분주하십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노포 중에 가장 이른 시간에 오픈을 하고 가장 이른 시간에 이렇게 분주함을.
아, 진짜 바쁘시네요.
매일 아침 일곱 시 분식집의 하루가 시작된다. 최계순 할머니가 처음 장사를 시작한 사십육 년 전 그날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지켜왔단다. 변하지 않는 것이 또 있으니 바로 맛. 사십육 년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떡볶이엔 비법이 있지 않을까?
쌀떡이 있고 밀떡이 있는데 굳이 밀떡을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쌀떡은 끓여도 간이 잘 안 배요.
네.
그러니까 맛이 조금 밀떡에 비해서 조금 덜하죠.
네.
밀떡은 이렇게
떡볶이 매니아들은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끓이면은 간이 배요.
매니아분들은 밀떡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밀떡은, 밀떡은 간이 밴다.
장이랑 해서. 네.
야, 이건 뭐 비법 소스인가요?
네.
네, 양념장 같은데.
기본적인 고추장에.
고추장 아니죠.
어, 고추장이 아니라고요?
어.
빨간 떡볶이에 고추장이 들어가지 않는다니 원작자에게 확인이 필요하다.
고추장이 아니라고요.
일대 사장님께서 오십여 년 전에 서울에서 배우셨던 그 마법의 이 양념장 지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늘, 설탕, 참기름, 후춧가루 그렇게 넣으면 됩니다.
참기름
그러면 맛있는 떡볶이 다대기가 됩니다.
한 오십 퍼센트는 생략하셨습니다.
고추장으로 저도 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랬더니 서울 가서 배울 때 이렇게 해서 진짜 신기했어요.
네. 와, 신기하네.
그래가지고선 원주에 와서 하는데 아주 떡볶이 맛있다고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가르쳐 준 데도 있고 또 내가 가르쳐 준 대로 하니까 가서 하니 안 되더래요.
네.
역에 맛이 안 나더래요.
음.
그래서 할머니가 잘못 가르쳐 줬다고.
아, 그.
그래서 이제는 안 가르쳐 줘요.
이제는 정확히 따님하고 며느리만 알고 있는.
예, 이제는 정확히 이제 며느리하고 딸하고만 우리 식구만 알아요.
알려주시면 안 되죠.
팥소 없는 찐빵도 아니고 고추장이 안 들어간 떡볶이라니 보면서도 도저히 믿기지 않는다.
그러니까요.
철저한 검증을 위해서 직접 먹어보는 광섭 씨.
먹어봅니다.
어때요? 어,
음. 매콤 그런 떡볶이 아니에요.
어, 그래요?
매콤하고 고추장에 버무려진 그런 떡볶이 아닙니다. 굉장히 산뜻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그죠?
부담 없는 맛.
맵거나 짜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어, 맛있네요.
떡볶이 아주머니로 불리며 지내온 지난 반평생. 이젠 좀 쉬엄쉬엄 해도 될 나이지만 여전히 떡볶이와 함께하는 날이 행복하다.
집에 있으셔도 되는데 나오시면은 옛날 손님 오셔서 어머 할머니 반가워요. 어머 정정하시네요. 이뻐지셨네요. 이 소리 듣는 거 좋아서 매일 나오셔요. 매일 나와서 이제 손님들 보면서 응대하시면서 그게 이제 당신 건강 유지의 비결 같아요.
어, 다 이웃이 되고 가족이 되는 거죠.
아, 휴가 시즌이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시더라고요.
어느새 시계가 점심시간을 가리키고 가게 안은 금세 손님으로 가득 찬다.
와.
삼삼오오 모여 떡볶이를 맛있게 먹는 손님들 모두
일 인 일 떡 하시네요.
진짜 한 개씩 다 드시네요, 떡볶이를.
오래된 단골들이란다.
다섯 살인가 여섯 살 때부터 해서 삼십 년 넘었어요. 할머님부터 뭐 가족분들 다 대를 이어서 하고 계시니까 뭐 그만큼 뭐 맛이 있다는 반증이고, 한번 드셔보시면 다른 가게는 가시기 쉽지 않을 거예요.
아주 어려, 학창 시절 때 이 지하 이쪽 상가가 있었던 기억이 있고 떡볶이를 먹었던 기억이 나고요.
네네. 음.
예, 먹으니까 좀 옛날 생각도 나고 어, 맛도 맛있고 예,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추억의
이런
아, 그러세요?
맛이죠.
분위기가 여전히.
아, 분위기도.
네, 네.
떡볶이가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음식이라고들 하지만 흔히 떡볶이는 초딩 입맛이라고 하는데 어르신 입맛에도 잘 맞으실까?
원래 떡볶이를 좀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아니요.
원래 안 좋아하시는데?
단호하시네요.
아니요, 진짜 맛있네.
아, 그럼 어떤 점에서 좀 맛을 좀 이렇게 느끼세요?
어.
이거를 먹고 이 김밥을 먹으니까 그래서 상충이 돼가지고 양쪽이 다 맛있어.
네. 네네. 음. 어, 자극적인 맛을 조금 이제 김밥이 잡아주고.
음. 예.
아, 그냥 계속 같은 맛 유지하면서 예, 성심성의껏 하는 거, 그 가식적이고 뭐 돈 쫓아가기보다는 내 음식에 자부심을 갖는 거, 이런 거.
노포의 자부심을 이어갈 또 다른 주인공, 바로 사장님의 아들인 태규 씨. 아직 이십 대 젊은 나이지만 일찌감치 가업을 잇고 있다.
아.
저는 일단은 제가 완전 어렸을 때 할머니가 여기 이제 들어오셔서 장사를 시작하셨을 때부터 떡볶이를 먹고 자라왔기 때문에 좀 프라이드가 되게 강했어요.
네. 음. 네. 음. 아하, 프라이드.
저희 가게의 맛, 또 할머니 인심, 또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이 가게로 넘어오셔서 지하에서부터 하시는 걸 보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항상 좀 갖고 있어요, 마음에.
네. 음. 음. 아, 그럼 스스로 본인이 이걸 좀 이어받겠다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원했고 이런 문화를 좀 잃고 싶지가 않았어요.
아. 네.
어우, 멋지네요.
야, 확고한 신념이 있네요.
애기가 하고 싶어 하니까 시키는데 좀 다른 일을 했으면 하는 바람도 처음에는 있었어요.
네, 흔치 않은 풍경인데.
근데 제가 해보니까 좀 힘이 드니까 그랬는데 지가 좋아하니까 이제 차근차근 배워서, 근데 사실 하루 종일 여기서 열두 시간 이상을 있으니까 너무 일찍 하면은 좀 지루하거든요. 그런 거 있어서 여러 방면에 이것저것 해보고 사람한테 좀 부딪혀보고 그러면서 시간이 좀 지나면 했으면 하는데 좋아해요. 그러니까 같이 해요.
사십육 년 된 떡볶이집의 내일을 책임질 젊은 피 태규 씨와 어머니의 뒤를 이어나가며 노포의 오늘을 책임지는 사장님. 그리고 묵묵히 응원을 더하는 노포의 어제 할머니까지 삼 대가 함께하는 떡볶이집은 그래서 더 행복하다.
어머님한테 제일 감사하죠. 네, 열심히 닦아놓은 길을 위해 제가 거의 그냥 묻어가는 수준이니까 어머님한테 제일 감사하고, 나머지는 관심 갖고 끊임없이 찾아주시는 손님들, 비가 많이 와도 눈이 많이 와도 와서 이제 가져가시거나 먹고 그러시면 엄청 감사하죠.
아, 모쪼록 앞으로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쭉 장사하시고요. 제가 나중에 이제 아이와 함께 손잡고 왔을 때는 우리 삼 대 사장님과 또 우리 이 대 사장님 함께 뵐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하여튼 감사하시고요. 네, 오늘 마감하실 때까지 장사 가득가득, 예, 아주 그냥 대박 나십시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어요.
야.
사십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손님과 함께 자라고 함께 늙어온 노포. 변함없는 맛 그리고 추억이라는 무기로 꾸준히 손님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만큼 앞으로 다가올 사십육 년이 더욱 기대된다.